아, 다 진달래. 요거 view가 좋아. 파란 하늘 좀 나오고. 올라가 보자. 1등산로로 했어. 배바위, 동문, 진달래 군락지, 화왕산 정상 3코스로 내려오는 거. 진달래 많이 폈나 가보자. 아, 1등산로 초입 조용하네. 조용해. 창녕 없네. 저기 올라가야 될 때 올라가 보자. 아, 날씨는 흐린데 경치는 좋아. 아, 또 올라가 보자. 저기 이 코스 올라오는 중간에 길이 보이네. 저 깔딱으로 해갖고 이 코스. 저기 정상 올라가보자. 산불 감시 초소가 다 보인다. 진달래와 화왕산. 진달래가 좀 많이 폈나? 아, 좋니. 좋아. 사람이 많이 없네. 다 천주산으로 갔나? 아침이라서 그러나 사람이 많이 없어. 야, 이쪽에 그림이 좀 나오나.
사람들이 없어서 사진 부탁을 못하겠네. 곰바이 곰아저씨. 이쪽은 드문드문 억새 사이로 진달래가. 오, 저기 저 높은 산은 뭔 산이지? 화왕산 동문 가는 길 진달래 현황. 저 밑에 일단 군락지 하나 있고. 야, 저 허준 세트장 앞에 보이네. 아따. 100% 만개는 아니고 그래도 와. 이 작년에 들어가서 찍기 안 돼 있었나? 아. 아이고. 구름이 많다더만 그래도 하늘이 파란 하늘이 좀 보이네.
요가 이쪽 진달래는 view 맛집인갑네. 요 문 옆에가. 아, 다 진달래. 요가 view가 좋아. 파란 하늘도 좀 나오고. 어우, 하늘 구름 좋아. 잔뜩 흐린 날씨만 기대하고 왔는데, 기대는 아니지, 생각하고 왔는데 하늘이 생각보다 좋아. 동문 진달래 군락지 화왕산 허준 세트장. 아, 올해 잘 많이 폈네. 와우. 군락지 전경. 아, 앞에 누가 음악 소리 크게 듣고 가고 있어가지고 씨. 한마디 하려고 나 참았네 그냥. 사람 진짜 없네. 야, 저쪽하고 저쪽하고.
오케이.
진달래와 개나리.
맞아요. 여기는 키 커서 별로 안 예쁘더라고요.
아, 화왕산 키다리 진달래. 어휴. 아, 다 키가 너무 크다. 오늘 많이 안 찍히네. 야, 오이구야. 아, 저쪽이.
야, 좀 빨리 앞쪽으로. 다 안 보이겠구만. 아직 만개는 아니야. 80% 이상은 핀 것 같은데 아직 100%는 아니야. 아, 여기서 보니까 많이 폈다.
아직 저기네.
어우, 아는 사람들이랑 오래 있었네. 야, 이 가는 길이 더 낫네, 올라올 때보다. 아, 오늘 하늘이 왜 이래? 비 온다더니만. 와. 아, 아, 다른 사람들 만나갖고 너무 오래 있었네. 정상을 해서 1코스 내리꽂아. 아따.
지리산 천왕봉 중봉. 야, 얼마 안 남은 꽃비가 떨어진다. 오, 요, 꽃비가 다 떨어졌나?